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할머니.
넌 할머니의 생일 축하, 할머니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아, 이쪽이 다른 방이랑.
부르세요.
엄마 생신 축하드립니다.
생신 축하드립니다.
사랑해요. 안아주세요.
사랑해요.
고마워 우리 강아지 사랑해.
뭐야? 저거는?
목살 스테이크예요.
그.
이거는 육즙이고요. 콜라 튀김하고요. 가만히 있어 유찬.
응. 괜찮아. 이쪽으로 와봐. 이쪽으로 와봐. 그래, 잠깐만 일어나봐. 머리 다치니까.
간장게장이고요.
어, 간장게장이다.
유산슬요.
유산슬이래. 유찬 유산슬 먹어봤어?
매생이탕은 이쪽으로 놔드릴게요. 뜨거우니까요.
네.
네.
맛있어 보인다.
매생이탕? 가리비찜하고요.
그럼 밥을 시켜야 되나?
아니요, 나중에 볶음밥 드시면 돼요.
네.
이게 간장인가?
드세요.
유창이 연어 먹어봐.
엄마 한번 고기 찍어봐 먹어봐.
어떤 거?
한번 어.
고기를 찍어서?
어떤 거?
알았어. 여기 소스에다 이거 찍어서 먹어봐.
어메 우리야.
유찬아, 맛있어?
강아지는 얌전해하고 뭐 말도 안 하고 잘 먹네.
응?
이뻐 죽겠네.
어때?
얼른 먹어라.
진수성찬이지? 응?
맛있다. 맛있다.
나 꽃게 먹어.
어머니 이거 참치는 김에다 싸먹어.
이거 참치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두 개 있어.
친구들한테 자랑 좀 해라.
나 꽃게
있잖아.
응.
먹을래.
고기 먹어? 어떤 거? 아, 알아.
너무 빠르지?
알아, 중이야.
승우 아빠 왜 때려?
그잖아. 아니, 아니, 뭐 빼줬어. 응.
때리면 안 돼, 승유.
응.
빨리 먹어, 먹어, 먹고, 먹고.
할머니.
형아 빨리 형아. 좋았어. 이것도 김에다가 싸먹고.
내가 조금 찍었다. 어차피 익었을 거야. 속에 넣겠지?
코로나에 식당에 사람 엄청 예식장에 사람 엄청 많아.
그래, 괜찮게 지금.
Wow. Wow.
내일은 또 엄청 많이 나오잖아.
Wow. Wow.
이거 비채 하는데?
그럼 희경이가 와가지고 이모
맞아.
뭐 난 진짜 특이하거든.
생일이 엄마가 깜빡했다고 단톡방 보고 안 왔다고 그러더라고.
응?
뜨거, 뜨거.
지금 인덕션 on까지 올렸어요. 연기 많이 나거나 하면은 전원만 눌러주시면 꺼지고요. 안 되시면 벨 눌러주시고요. 이쪽 옆쪽은 자녀분들 안 만지게
무슨데?
오, 빨리 먹어보자.
맛있다.
이거 먹어볼
살도
엄마,
거라.
많구만.
다리 하나 들어봐봐, 엄마.
다리를 하나 들으라고?
어.
이게 먹어볼 거라.
여기다 얼굴에다 대고 한번 봐봐, 시험.
이거 먹어볼 거라. 이거 먹어볼.
아니야, 이거 먹어봐, 이거.
아이고, 맛있네.
아, 안 먹어, 저거.
됐어?
이거 싫은 거야, 이게.
진짜 맛있다. 가져가, 승희야.
먹어, 먹어.
가져가.
양파야, 그거는.
이렇게 있잖아. 이렇게 갖다가 여기다 놓고 먹어. 아, 다 떨어졌어. 다 해놨네. 이봐요. 오.
괜찮아, 한 번에 확 먹어봐.
아, 이거 봐봐요. 이거 이렇게 해갖고 먹는다거든.
어, 그렇게 드셔.
봐봐. 할머니 봐봐, 할머니.
우와. 오, 오 하고 봐.
이거 먹을래. 먹어라.
뜨거워.
대박.
이거 뭐야, 이거?
자, 아빠 보여줘야지.
잠깐만.
유찬아.
어때 맛이?
응.
아, 아.
와.
이거 봐봐, 이거.
오, 이제 손도 잘 먹네.
드셔, 엄마.
세이가 바르게 앉아. 엄마.
안 먹었냐? 그만하고.
다리 맛이 엄청
할머니, 아빠랑 했던 거 같이.
응? 아, 싫어. 할머니하고 뭐하냐.
엄마 게장 하나만 더 올려주셔.
알았어.
새우탕 이쪽에 좀 놔드리고요.
와, 맛있겠다.
네. 응.
아, 새우가 날 쳐다
하나.
하나 더.
자, 이거 한번.
눈알 뜯어.
자.
식사 여기에 덜어서 드시면 되고요.
예.
네.
혹시 국물을 이쪽으로 좀 드릴까요?
밥을 여기 서 여기 해준 거 아니야?
또 이것도 엄청 크셨구나.
이거?
유찬이 밥 안 먹어? 조금 한 번 더.